동두천시 아름다운문화센터가 여름방학을 맞은 관내 초등학생들을 위해 특별한 체험교실을 마련했습니다. 도자기 체험과 천연비누 만들기 등 알찬 구성으로 진행된 아름다운문화센터의 여름방학 특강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지난 7월 21일 시작된 아름다운문화센터의 이번 여름방학 특강은 8월 13일까지 4주 과정으로 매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는 도자기 체험교실을, 매주 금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는 천연비누 만들기 수업을 진행합니다. 지난 7월 28일에는 도자기 체험교실 두 번째 강좌가 진행됐습니다. 학생들은 찰흙을 이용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물고기 모양의 접시를 만들었습니다. 도자기 체험은 잠재의식 속에 내재되어 있는 창의력을 학생들 스스로 발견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자연 친화적인 예술체험 활동입니다. 도자기 만들기와 건조 과정, 소성 과정을 체계적으로 체험하여 흙의 특성을 이해하고 또 내가 만든 작품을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성취감과 즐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문화센터는 이번 여름방학 특강이 어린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내실 있게 운영할 계획이며, 다양한 계층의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도록 특별 강좌를 운영하는 등 앞으로도 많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